네, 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의원 원장 김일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 이 어깨 석회성 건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어깨 석회성 건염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어깨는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관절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이 많이 쓰다가 보면 퇴행성 변화라고 해가지고요, 어깨 관절이 낡고 고장이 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퇴행성 변화라고 하는 거는요, 자, 어깨 관절이 낡고, 자, 거기서 이제 손상이 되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어깨를 잡고 돌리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회전근개라고 해가지고, 자, 이런 이제 근육 다발하고 힘줄 다발이 있습니다. 앞쪽, 위쪽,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회전근개 근육 다발이 되고, 자, 이런 부위로 해가지고 붙어있는 이런 회전근개 근육 다발이 이제 낡고 빡빡하게 굳고 이제 경직이 되다가 보면 여기 어깨 회전근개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 칼슘이 침착이 되게 됩니다. 자, 칼슘이라고 하는 거는 딱딱한 게 되는 거고, 또 뼈를 만드는 구성 성분이 되는 건데요. 자, 이런 칼슘 성분이 이제 이렇게 침착이 되게 되면 어깨 부위 근육 다발이 이제 빡빡하게 낡고 굳게 되는 거고, 자, 거기서 이제 손상이 더 진행을 하다가 보면 나중에는 어깨가 아예 잘 움직여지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석회성 건염이 생겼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하면 좋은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집에서 자가 치료를 하는 방법인데요. 자, 어깨에 이렇게 힘줄에 쌓인 칼슘이나 이런 것들은 자, 스트레칭을 하거나 이제 어깨를 좀 유연하게 풀어줬을 때 이쪽 힘줄의 순환이 잘 되고 또 이제 회복이 되면서 이 기존에 있던 그 칼슘 석회가 침착이 된 게 조금 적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한번 석회가 생기면 뭐 스트레칭이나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이 한번 생긴 석회가 없어지는 경우는 드문데요. 근데 제가 이제 환자분들 이렇게 진료를 보면서 보다 보니까 그냥 아프다고 이제 가만히 계시는 분들보다 좀 통증이 호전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스트레칭을 하고 어깨를 풀어주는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추후에 이제 이 석회가 조금 줄어들고 작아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이나 이런 것들은 석회가 껴있다고 해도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병원에서 하는 치료가 되는데요. 자, 병원에서 하는 물리치료 중에서 이 체외 충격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체외 충격파라고 하는 치료는요, 말 그대로 몸 바깥 이 체외에서 충격파라고 하는 자극이 들어가서 치료를 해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충격파로 해가지고 이쪽 부위에 치료를 해주게 되면 여기 이쪽에 석회가 껴있던 게 이제 좀 딱딱딱 그 충격파 자극이 들으면서 쪼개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쪽 크기가 줄어들고 회복이 될 수 있게 도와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석회가 껴있고 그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다니시는 병원에 가가지고 이 체외 충격파 치료를 한번 해볼 수 있겠냐, 그렇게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진행을 하는 게 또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주사 치료가 되는 건데요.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은 이제 뭐 프롤로 주사라고 해서 증식 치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 마디필 치료가 여기 이쪽 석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바로 뭔가 석회를 캐내거나 이 뼈가 자라나와 있는 이런 거를 캐내거나 바로 팍 제거가 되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닌데, 대신에 주사를 맞고 어깨에 염증이 좀 가라앉고 하다가 보면 이 석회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혹시 내가 뭐 물리치료나 스트레칭에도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석회가 껴있는 석회성 건염에도 주사치료나 이런 걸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도 만약에 해결 안 되고 최종적으로 계속 너무 아프면 그때는 이제 뭐 내시경이나 이런 관절 내시경을 해가지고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사실 거기까지 가기에는 이제 조금 더 뭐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수술이나 이런 거는 결정하기 전에 어 이전에 이제 뭐 이런 스트레칭이나 그 다음에 물리치료나 주사치료 이런 걸 좀 충분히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깨 관절의 경우에는 수술을 한다고 해서 평생 안 아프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또 쓰다가 보면 또는 관리가 잘 안 되면 금방 통증이 또 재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수술하기 이전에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어깨 질환 때문에 뭐 물리치료나 그리고 이제 다른 일반적인 주사치료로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요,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마디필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저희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대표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시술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이렇게 또 안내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